민서의 즉문즉답. 오늘 영어예요. 영어 <clears throat> 오과의 문법 포인트가 뭐죠?
동명사.
동명사. 동명사는 무엇입니까?
동명사는 이제 이제 뭔가 동사인데 명사처럼 쓰이는 동사를.
음, 그렇죠. 명사처럼 쓰이는 동사니까 동명사라고 했겠죠. 그죠? 동사를 얘기하는 거였으면 명동사였겠네요. 그죠?
네.
문장에서 서술어 역할을 하는 동사를 명사처럼 쓰이는 거예요. 예를 들면요.
그러니까 우리가 뭐 ing를 붙이면 뭐뭐 하는 중이다로 해석을 하는데 동명사 같은 경우에는 playing soccer 뭐 이런 걸 하면 그거는 나는 축구하는 것을 좋아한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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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것으로 해석하니까.
그러니까 목적어거나 주어나 보어죠.
네.
문장을 playing soccer 넣어가지고 해보세요.
Playing soccer is fun은 주어로 만든 거고요.
주어. 음, 음.
Playing soccer. 그 다음에 I like playing soccer.
그거는요. 뭐예요?
목적어. 그 다음에 My hobby is playing soccer.
동사의 목적어네요. 음. 그러면은 주어, 목적어, 보어 역할을 하, 하는 것들이 명사가 하는 역할이네요.
보어죠.
그죠?
그쵸?
그래서 동명사예요.
그걸 대신한다고 해가지고
그럼 동명사가 주어로 왔을 때는 동사 뭐로 받아요? 비동사?
이 단수.
어, is로 받죠.
네.
근데 과거일 땐 그냥 was로 받고. 그 다음에 동명사를 쓰는 동사들이 있죠?
어.
to부정사를 쓰는 동사들이 있고요.
아, 네.
예를 들면 말해보세요. 다섯 개를 세트로.
ing는 enjoy, 그 다음에 finish, 그 다음에 avoid, 그 다음에 give up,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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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mind.
Mind. Do you mind smoking?
다섯 가지.
네, 여기서, 여기서 담배 좀 펴도 돼요? 이렇게 물어보는 거. 그럼 보어는 뭐예요? 국어에서 말고 영어에서. 무엇입니까?
뭐뭐이다로 해석하는.
음, 음.
그러니까 나는 뭐 학생이다, 교사이다 할 때 그 붙이는 이다.
이다하고 아니다 앞에 있는 거가 보어예요. 그죠? 그러면 국어에서는요? 국어에서는 이다가 뭐죠?
서술격 조사.
네. 서술격 조사가 당연히 영어에는 없죠.
네.
국어에는 이다, 이다가 있어요. 그 이다는 활용을 합니까? 한국에서?
하죠.
네. 이다, 이었던, 이고, 이어서 이렇게 하죠. 그러면 <clears throat> 내가 무슨 얘기를 하려고 했는데 영어에서는 조사가 없잖아요. 이가, 께서, 에서 이런 것들이 없잖아요.
네.
그럼 뭐가 발달했을까요? 명사 앞에서 장소, 방향, 시간 같은 거 알려주는 게 발달됐겠네.
전치사.
그래서 명, 저기 영어는 전치사가 굉장히 발달했고 우리나라 같은 말들은 조사가 발달했어요.
조사.
그래서 이 조사가 역할을 다 줘요. 그리고 동, <clears throat> 전치사도 영어의 역할을 주죠. 그죠? 전치사가 영어에게 역할을 줘요. 그러면 전치사는 어디부터요?
명사 앞에.
그렇죠. 전이라고 했죠. 앞전이잖아요. 그죠? 명사 앞에 붙어서 무슨 역할을 하죠?
위치나 방향 모르겠어.
음.
장방, 시, 시위.
장소, 방향, 시간, 태도 이런 것들을 위치가 방향이죠. 그런 거를 알려준다고 했죠. 그러면은 <coughs> 그래서 전치사 다음에는 ing 형태를 쓰는 거야. 왜냐면 명사를 만들어야 되니까.
네, 네, 네.
알겠어요?
네.
그러면 to부정사를 쓰는 동사는 뭐가 있을까요?
아, 그거 need, want,
이거 시험 범위가 아니라고 해도 어 저기 뭐니 동명사를 취하는 동사하고 구분해서 막 나올 수가 있거든요. need, 음, promise 다 미래의 의미라고 했죠?
need, want, promise,
그 다음에 미래의 계획, 계획하다.
plan.
음, 또
아, plan, 음, decide, 아, decide.
decide도 맞아요. 그럴 때 to부정사를 쓴다. 미래의 의미를 가지고. 어? 그 다음에 여기에 또 문법 포인트는 동명사는 문장에서 많이 쓰이, 쓰이죠. 명사 역할을 하는 동명사는.
네,
그 다음에 to부정사처럼 또 그렇게 쓰여요.
네, 쓰죠.
근데 또 다른 문법 포인트가 있죠. 뭐가 해? 뭐예요? 뭐뭐가 있다.
There is, there are.
해석해요? There를?
There를 해석하지 않죠. 뭐뭐가 있다, 뭐뭐가 들이 있다.
어, 그죠. 그러면 그 뒤에 있는 거에 맞춰서 해야 되겠네요. 그러면 있었다는 뭐라 그래요?
There was.
There was 하나가 있었으니까 there were 가 있고 아니면은 거기 있니?
아니면 there were.
거기 사람들 많니? 뭐라고 뭐라고 물어볼 거야.
Are there?
Are there many people? 이렇게 물어봐야 되겠네요. 그죠? 없는데요? 뭐라고 대답해요? 없어요.
No, there isn't.
여러 사람이었잖아요.
아, no, there aren't.
그렇게 하는 거예요. 됐죠? 그러면 셀 수 없는 물질 명사들 있죠. 너 돈 좀 있니?
그럼 단수로 치우.
네, 돈, 돈이 없을 때는
근데 그것도 과거형으로 할 수 있어요?
네. There wasn't any money. 돈 하나도 없었어요.
어.
이렇게 해도 되고요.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커뮤니케이션, 오가의 커뮤니케이션 뭐뭐 있었습니까?
What are you going to do this weekend? 계획 이제 묻고.
계획, 계획 물어보는 거네요. 그죠? 그럼 what are you going to do 라고 했으니까 음, 그 다음에
What plan 뭐 나오는 문제가 있어요. Have a nice trip.
그 기원하기, 거기에 대한 대답.
네.
너, 너 계획 있니? 근데 계획이 없을 수도 있죠.
네.
그러면 거기에 대해서는 어, 뭐라고 얘기해? 난 없어. 계획 없어.
그 무슨 플랜 나오는 게 문장이 있었는데 I have no plan.
I have, I have no plan. 그럴 수도 있잖아. 왜 이게 답이냐고 물어봤잖아, 민서가. 그죠?
응.
그렇게 물어볼 수 있고, 그러니까 영어에서 커뮤니케이션 부분 있고, grammar 있고, 단어 있고, 본문 있죠?
네.
그죠? 본문은 뭐에 관한 얘기예요? 어디 놀러 가는 건가요?
네.
어, 놀러 가는 거면 이제 주로 놀러 가서 뭐 했는지를 여정에 따라서 나와 있겠네요.
그, 아, 통영.
통영 가가지고 뭐 김밥 먹고.
통영 간, 통영 가서 충무김밥 먹고, 그 다음에 그 이순신 파크 가고, 그 다음에 전혁림 미술관 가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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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서 보면은 어디 여행이니까 아까를 문법을 사용해서 뭐뭐가 있고 없고 뭐 이런 것들 나오겠네요.
과거,
그죠?
과거형으로 쓰죠.
과거형으로 쓰고 어, 기행문을 썼어요.
기행문 쓰.
그러면 칠 과에서는 문법이 뭐예요?
칠과에서 문법이요. 감각동사.
감각동사 뭔데요?
총 오감인데 sounds, 그다음에 look, feel, taste, smell 이렇게 이게 이렇게 감각으로 느껴져.
내 몸을 사용해서 뭔가를 인지하는 거네요.
오감.
그죠?
네. 거기 뒤로 붙는 건 무조건 형용사로 붙는다.
어, 그래요?
네.
내가 너 춤추는 거 봤어. 이럴 때도 see가 쓰이잖아요.
네.
근데 여기에 see가 아니라 look이잖아요.
네.
이거는 보다는 뜻 아니죠?
네.
뭐예요? look이 그럼. 목적어가 필요한 게 아니잖아요. 그죠?
음.
그럼 뭐예요? 뭐처럼 보, 뭐뭐로 보인다.
모노 보는 것처럼.
뭐뭐로 보인다.
아, 맞아.
좋아 보인다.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그 자체가 우리가 로를 붙이는 거는 우리나라 말이에요.
그 it looks good 뭐 이런 거 하잖아요.
어, 우리나라 말이에요. 근데 look을 여기서 생각할 때 목적으로 생각하지 않고 그냥
아, 그 옆에 둔다?
뭐 옆에 비동사처럼 생각하면 돼요. 이런 냄새가 난다.
아,
이런 예쁘게 보인다. 그러면 야, 너 장원영 같다. 어떻게 말할 거예요?
you look 장원영. Look like 장원영.
그러면 안 된다고 그랬죠. 그렇죠. 장원영 같다라고 했잖아.
아, 명사니까.
어, 그래서 명사를 look 다음에 넌 니네 아빠 닮았다라고 하려면 you look like your, your, your father라고 해야 되잖아.
You look like father.
그죠? 그러니까 명사를 붙이려면은 전치사를 써야 되고, 그러니까 만약에 <coughs> 거기에다가 어 뭐뭐 하겠는데 왜 형용사를 쓰지 이렇게 생각하지 마세요.
응.
주어, 주어와 그 상태를 연결해 주는 거예요. 얘도 감각동사도. 그러니까 내가 그걸 느끼는 게 아니라 그 감각대로 보인다는 거야.
그치.
냄새가 난다, 소리가 난다, 아니면 뭐뭐로 보인다 이렇게죠.
무슨 맛이 난다.
어, 내가 뭐뭐를 보는 건 look at이지, watch나. 이해돼요?
그치.
지각과 감각은 달라요.
See, see, watch 뭐 이런 게 있어.
예. 음.
Hear, listen.
그러니까 이게 이상하다고 생각하는 애들이 있거든요. 왜 여기 see가 아니고 look이 들어가나?
그쵸, 이런 것도 that sounds good. 뭐 이런.
음, 그죠. 그러면 그 소리가 좋은 거잖아. 그러니까 그렇게 연결해서 생각해야지 그 소리가 그걸 느끼는 건 아니에요.
그 해석할 때 해석할 때는 좋은 생각이야 이렇게 하잖아요.
Sounds good? 어, 좋은 생각이라고 해도 되죠. 같은 말이죠. 그녀는 노래를 잘한다. 어떻게 말하죠? 동사를 써서 부사랑 같이.
동사로
어, sing을 써서. 이거는 감각동사라서 물어본 거 아니에요?
she 뭐, 뭐 해, 뭐지?
너는 노래 잘한다. You.
You can't sing very well.
음, 그거 well을 쓰는 거하고 good을 넣는 데가 다르죠?
네.
그녀는 멋진 가수예요.
She is very로 써서요. She is great singer.
어, 그렇죠. 그래서 명사를 쓰는 때 앞에는 good을 쓰고 그 다음에 동사를 쓸 때는 well을 쓴다는 거. 그거 기억하고 있어야 돼요. Good singer라고 해주잖아요. 그죠? 그리고 그 문법 비교급 나오겠네요. 그죠?
네.
음, 비교급하고 또 하나 뭐예요? 감각동, 감각동사?
비교급 감각동사 그렇게.
그래서 감각동사라는 거하고 지각동사하고 막 섞여서 쓰는 사람들이 있는데 감각은 그 감각을 얘가 느끼는 게 아니에요. 이렇게 우리가 느끼는 거예요.
아,
근데 지각은 내가 그녀를 뭐뭐 하는 걸 봤다. 이런 식으로 이게 지각이에요. 그리고 <clears throat> 비교급이 나오면 규칙과 불규칙이 있겠네요. 그죠?
그죠.
Good의 불, 불규칙은요?
Better.
Better. 그 비교급은 뭐가 있어야 돼요, 원래? 일단.
두 개가 있어요.
어, 비교 대상. 그래서 than으로 연결한다는 거. 그리고 최상급은 세 개 이상에서 네가 제일 이뻐. 이거예요.
어,
최상급도 배웠어요?
네.
학교에서? 음, 최상급은 세 명 이상이에요. 둘인데 비교급을 할 수 없어요.
그죠.
최상급을. 그러면 better 다음에 최상급 뭐겠어요? Best겠죠. 그죠?
아, 아, 그러니.
그것까지 알아두세요. 갑자기 than이 있는데 best가 나오거나 이러면 안 돼요. 이렇게 인식을 올리면서 문제를 푸세요. 문법 문제를 많이 안 풀어봐서 보면 아,
그럼 than best 이렇게 하시지 않은 거예요?
쓸 수 없죠.
그럼 어떻게 써요?
Better than you.
Your best 이렇게.
You are the best. 네가 최고야. You are the best singer. 우리 셋 중에 네가 짱이야. 이런 식으로 얘기할 수 있고.
그리고 삼, 삼음절이면 more expensive.
그 다음에 또 뭐. 그리고 many의 비교급으로 그냥 more를 쓰기도 해요. 내가 너보다 더, 내가 너보다 <clears throat> 종이가 많다? 이럴 때 more라고 써도 되고요. 그 다음에 네가, 네가 더 나빠.
음.
나보다.
Worse.
You're worse than me 라고 하면 되죠. 그리고 <clears throat> worst는 worst dresser라고 하잖아. Worst dresser 옷 못 입는 사람. Best dresser 옷 잘 입는 사람.
아, 아.
넌 최악이야. 막 이렇게 의미가 쓰이고 그 오멜렛에 관한 얘기가 많이 나오죠.
네.
막 젓, 젓는데 어, 네.
Beat.
그러니까 믹서기를 넣어서도 젓는 것처럼 확 젓는 게 beat고 좀 서서히 젓는 거는
Mix.
음, 젓는다는 의미.
Shake.
Stir죠, stir.
아, 아, 아.
어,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뭐 계란을 깨다 뭐 이런 거 순서대로 crack 같은 거 알아둬야 되고 crack the egg 콩콩콩 해가지고 딱 crack이 이렇게 잘, 잘라내는 거거든요.
Break. Crack, crack. 오,
크래커가 바삭 소리 나듯이 깨가지고 되고
break 아니었나?
브레이크 해도 돼요. 그리고 뭐 썰고 뭐 이런 것도 다 알아야, 돼, 알아야 돼요.
Fold half omelette.
그게 뭐예요?
그 반으로 접으라고.
아, 그렇죠. 오믈렛에 그다음 이제 세부 제목 같은 거 알아야 돼요. 오믈렛의 역사, 오믈렛이 유명해진 이유, 아, 나폴레옹이랑 무슨 상관이 있나 이런 것들.
네.
거기에 커뮤니케이션은 뭐예요?
그러니까 일단 오믈렛은 이제, 이제 달걀 요리 중에 대표적인 건 오믈렛이다. 그 오믈렛은 세계에서 다양한 게 다양한 형태로 존재한다. 뭐 말레이시아에서는 감자하고 같이 섞어서 먹기도 하고 그다음에 뭐 그렇게 섞어서 다양하게 존재를 하는데 나폴레옹이 베르사 뭐 무슨 도시에 있어서 베르사유
음, 맛있겠다. 음. 베르사르? 메르사유였나?
베 베시에르 베시에르에서 오믈렛을 먹었는데 그게 너무 맛있어서 많이 즐겼다가 자기 군인한테도 그걸 만들어 달라고 부탁을 해가지고 거대한 오믈렛 먹었다고 하더라고요.
어, 베시에르였던 것 같아요. 음, 그렇군요. 거기 커뮤니케이션은 음식이니까 음식 주문하기 이런 게 들 나오겠죠?
네.
그럼 관계 같은 거 여기서 어, 그다음에 누가 어디서 얘기하나 이런 것도 잘 알아야 되고요.
웨이터하고 뭐였죠?
Waiter, customer겠죠?
Customer.
Customer and waiter, 그다음에 레스토랑.
커스터드로 외워야겠다. Customer.
<coughs> 이제 일 학년 때 지문. 지문은 되게 단순하게 주어 동사가 한 번밖에 안 나오고 그 다음에 단문이라고 해서 복문이 하나도 안 나와 있어요. That이나 who로 연결이 안 돼 있어요. 그래서 그 문장은 그냥 다 암기해야 되는 거예요. 그냥 보고 그냥 보고 암기를 못 해요. 그러면 영, 영어로 나와 있는 거 말고 한국어로 나와 있는 거 있죠? 그거 보고 주어를 먼저 잡고 동사가 맨 끝에 있죠? 주어 잡고 맨 끝에 있는 동사를 그 바로 이렇게 붙여요. 그 다음에 중간중간에 부사 같은 걸 넣는 거예요. 그 중간중간.
어,
메인 동사를 잡지 않고 그렇게 하면 안 돼요. 해석할 때 우리 보면 나폴레옹은 그 음식을 즐겼다. 즐겼다가 맨 마지막에 나오잖아요. 근데 영어에서는 주어 동사 바로 나오죠. 메인 동사를 알아야 돼요. 알았죠?
네.
그리고 이제 문법 이해가 갔어요? 포인트를 네가 자꾸 하는 아, 이거 이거 물어보는 거구나. 뭘 물어보는지 몰라서 틀리거든요. 동명사인지 there is there are인지 아니면은 비교급인지, 비교급인데 최상급을 막 갖다 선생님 쓰겠죠. 그 다음에 than을 T, T H E N이라고 쓴다거나 이렇게 than은 전치사이기도 하고, 하고 접속사이기도 하거든요.
에이엔이죠?
그렇죠. 그런 것들 물어보고 그 다음 불규칙한지 규칙한지 이런 것도 물어보고 사문절 이상일 때 또 y로 끝날 때는
영영도 나오.
영영도 나오죠. 영영은 뭐 나온다 그랬어요?
그 이거 알려줬는데 체크해놨.
칠과에서 나온다 그랬죠?
아니 그 다섯 개가 딱 나온다.
뭐 아미 뭐 이런 것도 나온다 그랬죠. 그때 군대 같은 거 나오고.
아니 이거 저 체크해놨는데. 이따가
영어에서 부사가 뭐예요? 뭐 하는 거예요? 걔는.
영어에서 부사가 있어요?
예. Usually, always 이런 것도 부사죠.
형용사를 꾸며주는 거?
형용사를 꾸며주기도 하고 문장 전체를 꾸며주기도 하죠.
음,
그리고 전치사가 부사 역할을 하기도 하고요. 그죠?
그 run fast라 하면 fast가 부사.
부사죠. Fast runner 하면은 형용사고요. 뭐냐면은 ly를 붙으면 어디에다가 ly를 붙으면 부사예요?
그 단어 뒤에 붙이면 돼.
그럼 love에다 ly 붙여도 부사예요? Lovely?
아, lovely는 형용사인데?
Friendly? 어, 그러니까.
어,
이상하네요. 형용사에다 ly를 붙여야죠. 그래야 부사가 되는 거죠. 형용사에 ly.
아니, love도 형용사 아니에요?
Love가 왜 형용사야? 동사지. 사랑 아니면 명사거나 동사지.
아, 그래요?
뭔 소리야 얘. 이상한 소리 하고 있어.
사랑?
사랑하다.
사랑하다.
아니면 사랑이라는 명사.
사랑하는.
아니지. 그거 될 수가 없지. Easy가 뭐야, easy.
쉬운.
그런 형용사에다가 ly, ily를 붙여서 easily잖아요.
Easily. 어,
형용사에 ly를 붙이면 뭐가 온다? 그래서 <clears throat> 뭐니? 감각동사에서 그게 많이 나오겠죠. 형용사가 와야 되니까.
Lovely, friendly.
어. 그런 거는 괜찮지만 it sounds good은 맞지만 it sounds well은 안 된다고요. 알았어요? 무슨 말인지.
아, 아, 어, 네.
그 말이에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부사와 형용사의 차이를 알아야 돼요. 형용사는 어, 관형사 같아요. 우리나라 말에서. 약간 명사를 꾸며줘요. 명사가 쓰는 머리, 헌집처럼.
형용사가?
어, 영어에서요. 서술, 서술하는 기능이 있는 거 말고요.
아, 딴 게, 그니까, 그니까 문장, 그니까 하- 문장이 있으면 형용사하고 다른 그게 따로 있는 거예요?
그냥 봤을 때 헌옷, 우리를, 네, 형용사하고 명사의 역할이 관형사하고 명사 같아요. 우리나라 말에.
어,
헌옷, 영어로 하면 old clothes잖아요.
네,
이 old가 형용사가, 형용사가 얘의 역할을 한다고요. 예쁜 사람도 우리나라 말에도 그렇잖아요. <clears throat> 영어하고 국어하고 헷갈리면 안 돼요.
네.
구품사, 팔품사. 됐죠? 그리고 이해가 잘 안, 안 된다. 이걸 그냥 무작정 외워야 하나 이런 거 있어요? 이거 왜 무작정 외우나요? 부사가 대체 뭔가요? 전치사가 뭔가요? 이런 것들. 이제 조사는 안 헷갈려요? 국어에서?
뭐 보조사 그런 거?
네.
네,
그럼 이제 갑자기 국어로 넘어가서 국어로 갑자기 넘어갔어요.
네.
주격 조사 뭐가 있을까요?
주격 조사?
음. 문장에서 주어 역할을 하는 애.
가.
음. 이, 가,
이가 께서는 주격 조사 아니라.
께서. 맞아요. 어머니께서 식사하신다. 그럼 주격 아니에요, 그거?
아니, 아까는 아니면
아, 에서가 아니라고 그랬죠. 아, 아니요, 너 아니라고 그랬어. 아까 께서라고 안 했어, 네가. 께서는 당연히 가를 높이는 게 께서인데
께서에게.
에게는 아니죠.
엄마에게.
엄마에게는 부사예요. 부사격으로 드리는 거.
에? 엄마에게 오믈렛을 줬다.
엄마에게 선물을 드리는 사람은 누구야? 엄마야?
나,
엄마에게 선물을 드리는 사람은 나예요? 엄마예요?
나.
그럼 네가 주어잖아.
아니, 근데 엄마에게 빵을 주었다면,
그러면 그런 거는 부사예요. 엄마의 위치에 전달한 거잖아요. 행위의 주체가 돼야지 주어예요.
아까 께서라고 했는데, 에게 께서.
께서, 에서. 에서는 다르지, 에게하고.
에,
학교에서 전화 왔어. 너 시험 붙었다고. 이건 학교가 에서가 가능해.
음,
이가 께서 에서 밖에 없어요.
그럼 조사가, 한국말에서 조사가 뭔 역할을 해요?
조사는 명언을 꾸며주거나 문장 전체를 꾸며주고.
조사가요?
부사 얘기한 거.
조사.
아, 문장과 문장 사이를 이어줘.
문장과 문장과의 문법적인 관계를 보여주죠.
관계를.
근데 영어에는 그런 게 없어. 그래서 영어는 순서대로 하는 거야.
그러니까
주어 옆에 동사 이렇게.
그래서 전치사가 있다.
음. 아까 네가 뭐가 이해가 안 된다 그랬지? 엄마에게 내가 엄마에게 편지를 드렸다야. 그지?
아니, 엄마에게 빵을 줬다.
그러니까 누가 줬는데? 그럼 주어가 너야? 엄마가 빵을 줘? 엄마가. 그럼 엄마에게가 주어가 될 수가 없지. 내가 엄마에게 빵을 주었다. 그럼 문장에서 엄마에게가 어떻게 주어야? 누가 주는 건데?
근데 나라는 얘기가 문장에서 직접적으로 나오지 않은.
아니, 그럼 엄마에게 빵을 주었다 그러면 누군가가 준 거지. 엄마는 될 수 없지. 내가 어떤 장소로 뭘 보냈다 그러면 행위의 주체자. 주었다가 에게 하고 나올 수가 없어.
어.
께서는 괜찮지. 엄마께서 식사를 하셨다. 아, 그럼 식사를 하신 사람 엄마, 엄마구나 하고 문장의 주인. 근데 주었다의 주인이 에게가 될 수 없지. 민서에게 말했다. 누가?
근데 에서는 왜 그래?
에선 얘기했잖아. 비인칭 주어가 주어가 되는 경우가 있어. 심석고에서 전화 왔어. 전화 왔어. 민서가 붙었다고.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 이런, 이런 문장이 있어. 근데 이런 경우도 있지. 민서가 운동장에서 놀았다. 그러면 이거는 주어야 부사야? 부사어야?
무서워.
그치? 문장 다르지? 민서가 놀았잖아. 전화 온 대상이 심석고고. 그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문법을 그냥 문법으로 쓰려고 하는 게 아니라 문장을 해석하기 위해서 쓰는 거예요. 이해돼요? 헷갈리는 거 있어요 또? 부사. 우리나라의 부사와 영어의 부사 헷갈리나요? 부사 역할은 똑같은데? 문장 전체나 용언을 꾸며줘요. 동사.
응.
어떻게 해당하면 다 부사야. 어떻게와 정도. 또 전치사는 해석할 때 그러니까 <clears throat> 뒤에 거 먼저 해석해야 돼요.
아.
At home 하면 집에서 이렇게. 집에서 이렇게 해석하죠. At home.
근데 for는 뭐예요?
For는 어디 어디를 향해서 아니면 뭐뭐를 위해서. 방향성을 얘기하거나 아니면은 for는 당연히 전치사죠.
그러니까 품사 중에. 아, 아니, 그러니까 for가 들어가면 문장 뒤에서부터 해석하라고 얘기해요.
for 전치사예요. 어. for도 마찬가지예요. 이유를 나가, 나타내기도 하거든요.
응.
내가 너를 너를 위해서 준비했어. This is for you 할 때 너를 위해서 준비했어. 이런 식으로 쓰죠. 어, 제가 민서 대신 왔는데요. 이럴 때도 for 써요. For 민서.
그 다음에 전치사, 부사 이런 거 헷갈리지 마세요.
네.
그 다음에 문제가 나오면 못 풀 것 같다. 이런 거 뭐가 있어요? 아직 문제를 안 풀어봤잖아요. 못 풀겠는데요? 헷갈려요. 이런 거 뭐가 있어요? 영영?
영영.
영영. 근데 영영도 다 해석하지 않고 중요한 단어를 동그라미 쳐가지고 하면 돼요. 메인 단어를.
메인은 어떻게 찾는?
문장에서 나오는 영, 영어를 영어로 풀이했을 때 주어의 역할을 하는 게 있죠. 맨 처음에 나오는 단어.
응.
그걸 보면 돼요.
어.
컬렉션은 뭐예요? 헷갈린다고 했던 거. 컬렉션. 맞나요 또? 기억에?
그, 그, 그 무슨
무슨 품?
그
Collect는 뭔데? 수집하다잖아요.
수집.
수집하다니까 수집을 다 해놓은 목록이네요.
네.
소장품 같은 거네요. 그죠?
응.
수집 목록? 이해돼요?
네.
그러면은 collect는 동사고 컬렉션은 명사로 만들 때 뭐가 붙었어요, 뒤에?
컬렉션?
음.
I O N.
음, 그 명사예요.
예.
Creation 하면은 create는 동사잖아요. 됐죠? Creation은 Emotion도 맞아요.
Emotion 아니죠? 맞아요.
명사잖아요. 명사로 만드는 때는 tion이 붙는다.
음.